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주일입니다. 시월의 첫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는 은혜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 이후에 스무 번째가 되는 주일입니다. 우리가 교회력을 따라가다 보면요, 성령 강림 주일 이후에 그때부터 시작해서 대림절까지, 십이월에 있는 대림절까지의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예배학을 연구하는 학자, 신학자들은 들을 중심으로 해서 얼마 전부터 이 긴 기간 중에서 구월 달부터 십일월까지를 창조절기라고 부르면서 지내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여러 기후 위기와 또 생태 환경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면서 이 교회에서 지키는 이 창조절기도 더욱 의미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시기가 가을인데요. 그래서 이 가을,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 가을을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또 올해, 올해 맞이하는 이 가을에는 또 한번 우리가 새롭게 경험하게 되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해 주신 자매님 말씀, 어, 이야기에서, 기도에서도 보았듯이 그런 가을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신앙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이 보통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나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물론 뚜렷한 신앙 체험을 가지신 분들은 아마 어떤 계기를 떠올리시면서 나는 그때 이후는 다 믿어지게 되었다, 뭐든지 다 믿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그 이후에 점진적인 신앙의 성, 성장 과정, 또 신앙, 신앙의 진행 과정을 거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성령의 감동과 역사하심 없이 이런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주신 선물을 받으신 것입니다.
제 삶을 돌아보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강력하게 마음에 이렇게 와닿기 시작한 시점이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언제부터라고라고는 어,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뚜렷한 기억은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신학대학원에, 장로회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해서 히브리어 공부를 시작했을 그때 무렵이 생각이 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히브리어로 이제 읽게 되고 새로운 언어로 공부하게 되면서 조금 새롭게 느껴지던 시기였는데요. 히브리어로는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조금 발음이 서툴렀는데요. 어, 이 히브리어 원어로 또 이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자꾸 이렇게 되뇌이던 시절에 제가 깊이 느꼈던 그런 감동을 지금도 어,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아마 그 이전에도 제가 우리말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성구가 이미 제 마음에 크게 와 닿았던 시기가 적어도 이십 대 중반 어느 시점에부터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 마음에 크게 와 닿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해되고 공감이 되었다라는 것을 넘어서 그 성구를 읽을 때, 묵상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 이것이 진실이구나 하는 것을 성령께서 계속해서 확인시켜 주는 것을 감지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감지했다라는 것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감을 넘어서는 영감이겠지요. 증명할 수는 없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저에게 참되게 다가오고 또 기쁨과 충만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고백하는 백삼십구 편의 오늘 시편 시가 오늘의 본문인데요. 우리가 부분 부분을, 중요한 부분을 읽었습니다마는 이 백삼십구 편 전체를 생각하시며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던 시편 기자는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이 어디에나 계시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시인 밖에 계시면서 시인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헤아리시는 분으로 고백됩니다. 근데 이 시편의 후반부로 넘어가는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는 아주 작고 세밀한 일에까지 관여하시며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신학적인 표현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놀라운 초월적인 존재이시면서 놀랍게 내재적인 하나님으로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서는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며 노래하다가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조금 당황스러운 내용의 전환이 나타나면서 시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십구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창조의 오묘함과 아름다움을 노래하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악인을 죽이실 거라고, 또 악인들아 나를 떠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시인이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살펴주시고 내 안에도 악이 거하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조금은 의아하고 엉뚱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다른 한 본문을 읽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이 말씀이 어떤 면에서는요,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의 이 마지막 부분을 닮았습니다. 시편의 하나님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은 예수님을 통해서 임하는 하나님 나라와 유비적으로 연결됩니다. 비슷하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이 임하고 있는데 악한 습성과 행실은 거기에 어울리지 않았던 것이죠. 벳새다와 고라신 지역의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악한 옛 행실에 그대로 머물렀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벳새다야 라고 경고하셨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권능을 이방 땅이었던 당시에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라면 그들이 벌써 벌써 회개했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이 시편의 백삼십구 편의 마지막 부분은 하나님 창조의 아름다움에 어울리지 않는 악행들과 또 악한 의도들이 결국에는 설 땅이 없으, 없으리라 하는 그 시인의 내면의 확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이 편만한 곳에서 악이란 참으로 왜소하고 볼품이 없으며 어울리지 않고 설 자리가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속에 그런 악행들이 스며들고 있는지까지도 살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대비적으로 말하면은 고라신과 벳새다의 상황에 시인이 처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의의 길로 자신을 인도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시를 마무리합니다. 창조를 노래하는 시이면서 동시에 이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이 종말의 때에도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을 내다보는 시이기도 합니다. 악은 결코 하나님 나라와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인이 악 혹은 악인이라고 할 때요, 생각하고 있는 구체적인 악행들이 있었고 구체적인 행악자가 있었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십구 절 말씀에는 이들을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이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창조주의 선함을 탐탁히 여기지 않는 자들이고 시인과 같이 창조주를 인정하고 그 선함과 아름다움에 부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시인 주변에 있던 이들이었습니다. 시인에게 악과 행악자 모두가 구체적이고 실제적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세계는 곳곳에 이미 전쟁의 포화가 발생하고 있고요. 국가 간의 분쟁들이 전면전으로 번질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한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언론 미디어를 통해서 전해 듣는 이런 이야기는요, 남의 일처럼 여겨지게 되기 쉽고요. 또 피부에 와닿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심지어 불난 집을 구경하는 듯한 무관심한 그런 마음이 생길 때도 있고요. 우리의 현실적인 유불리를 따지기에만 바쁜 우리의 죄된 그런 심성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폭력과 살상이 난무하는 이 국가 간의 전쟁이야말로 가장 창조 질서에 반하는 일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전쟁은 선하고 아름다운 창조 질서를 막대하게 훼손시킵니다. 기쁨과 경탄은 자취를 감추게 되고요. 비통과 절망이 사람들의 마음에 가득하게 됩니다. 상호 증오와 복수의 마음이 미래를 더욱 어둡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백삼십구 편 시인의 간구처럼 하나님께서 이러한 악행을 사라지게 해주시고 악인들을 몰아내 주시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혹여 우리 안에 그러한 약한 마음이 움트고 있다면 고쳐주시고 창조주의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인 자연은 참으로 아름답고 놀랍고 오묘하기까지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셨고 지금도 관여하시고 다스리신다라는 믿음이 창조 신앙이지요. 보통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위대성을 노래하는 창조 신앙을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시편은 이것에 더해서 하나님의 내재성, 작고 세밀한 부분에까지 관여하시고 함께하시는 창조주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내재성에 창조 신앙이 갖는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해서는 최근 들어서 우리의 믿음의 안목이 더욱 확장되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과학이 획기적으로 발달하면서 우리의 창조 신앙에도 도움을 주는 면이 있습니다. 성경이 쓰여졌던 고대 시대에만 해도 온 세상이 땅과 하늘 또 바다와 평평, 평평한 지구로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읽을 때 보게 되는 고대의 그 세계관이, 당시의 세계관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주의 크기가 계속 팽창하고 있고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우주를 창조하신 크고 놀라우신 창조주 하나님을 보게 되면서 창조 신앙은 더욱 깊어지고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과학이 신앙의 대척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과학을 통해 신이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이나 혹은 유물론으로 빠져들거나 사람이 신의 자리에 앉는 극단적인 인본주의로 말려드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인간은 우리 그런 우를 범했었고요. 이십 세기 초반 제일, 이 차 세계대전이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그 결과는 참담한 불행과 파탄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신론과 혹은 유물론, 극단적인 인본주의는 그때 이후에 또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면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동시에 전자현미경 같은 것들을 통해서 세포 조직의 미세한 그런 모습까지도 관찰하면서 참으로 작은 세계 속에도 질서정연한 우주와 같은 놀라운 세계가 존재함을 알게 되고 있습니다. 생명과학이 밝혀내는 과학적인 사실들은 삶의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고요. 또 생명의 기원에 대한 과학적 이해를 계속해서 갱신해가는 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가치관과 또 의식으로 이 새로운 기술적 발전을 삶에 적용해 갈 때는 상당한 삶의 혜택을 주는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이 역시 지나치면 무신론 혹은 유물론, 극단적인 인본주의로 갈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이렇게 미세한 영역과 관련해서는 내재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연상해 갈 수가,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이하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시인은 주님께서 자신의 내장을 지으셨고 모태에서 자신을 만드셨다라고 고백하지요. 자신을 지으심이 매우 기묘함을 느끼며 창조주께 감사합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서는 이 하나님이 나의, 나를 모태에서 창조하시며 보여주신 기묘하심을 내 영혼이 잘 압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고 감지할 수 있는 모든 지성과 영성을 동원하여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모태에서부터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나, 내 영혼이 이를 잘 아나이다 라고 한 것은 내 존재의 핵이, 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내 존재의 본질은 기묘할 뿐만 아니라 형질을 갖춰가는 그 과정 하나하나가 놀랍도록 기이하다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인 자신은 매우 독특하게 지어졌으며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하고 있고 또 하나님 사랑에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된 존재라는 것이고요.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시 전체에서 시인은 이 체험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 절 말씀과 육 절 말씀이 단연 압권으로 다가오는 그런 고백이라고 여겨집니다. 시인이 전율을 느낄 만큼 생생한 하나님 체험을 구체적인 인생의 상황 속에서 경험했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시인은 이것을 너무나도 기이한 지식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성적인 논리로만 이해한 지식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것을 포함하면서도 그와 다른 차원의 영적 체험이었습니다. 증명해서 모두가 알게 할 수는 없지만 나 자신에게만은 그 어떤 실제적 증거보다도 더 뚜렷하고 명확한 하나님 체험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아무 공로 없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무조건적인 은혜를, 은혜의 선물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무조건 우리는 감사로 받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 체험의 진실성 여부는 그 이후 그가 선택해가는 일과 또 살아가는 방식으로 알 수 있게 되겠지요. 창세기 이십팔 장 육 절을 보면 비슷한 예가 나오는데요. 야곱이 베델에서 잠을 자다가 꿈을 꿨을 때 땅과 하늘을 잇는 사다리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것을 보고 사다리 위쪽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는 일이 나오지요. 잠에서 깬 야곱이 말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 하나님의 거부할 수 없는 임재 앞에서 무릎을 꿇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입니다. 야곱에게도 또 우리 자신의 신앙 여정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큰 은총의 시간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성이 형성이 되면서 그분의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받아들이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나의 삶과 또 세상의 모습을 조율해 가려는 그런 삶의 태도가 생기게 됩니다. 즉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길에 들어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성령을 통해 그분의 임재를 느끼고 살도록 그 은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창조세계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창조주를 생각하고 높이며 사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나 자신이 유일하고 독특하며 너무나 기묘하게 조직되고 조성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런 유일하게 독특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에 특별한 감사가 있게 되고요. 삶의 진정한 힘, 활력은 그걸 거기서 얻게 됩니다.
이것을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딸이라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세상 어디에서 오는 다른 격려와 응원과 비교할 수 없는 내적 자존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창조신앙이 처음은 아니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여러 현대 문화 풍조에 밀려서 이 창조신앙이 혹시 무뎌졌다면, 우리 안에서 무뎌졌다면 다시 이것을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이 창조 신앙을 회복합시다. 이 놀라운 첨단 과학의 시대에 지성적으로도 적절하게 대응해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영적 경험을 통해서 창조 신앙을 회복하십시다. 조금씩 다른 이 창조 신앙의 스펙트럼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창조주를 믿는 일에는 같으면서도 그 창조 세계와 과학에 대한 이해가 또 그걸 연결하는 일에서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끼리 서로의 그런 입장의 차이를 견디지 못하고 싸우고 갈등하고 심지어 저주하고 유무형의 폭력을 휘두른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창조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 창조의 선함과 아름다움과 질서를 훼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할 수 있는 한 서로 이해하고 대화하고 창조주 하나님 신앙을 더 깊고 넓고 높게 세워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창조 신앙을 살아낸다는 것이 여전히 우리의 과제로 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사랑과 의로 세상을 완성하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신 분이시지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신 분이셨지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펼쳐져 가는데 옛 악행의 삶을 고수하며 변화와 회개를 거부했던 고라신과 벳새다 사람들을 향해 야단치십니다. 계속 그렇게 하면 저주를 면치 못할 것을 경고하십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창조 신앙을 살아내야 할까요? 먼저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더욱 귀히 여기고 또 세상 이웃들을 같은 사랑으로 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 만물에 대한 돌봄의 자세를 서로 격려하면서 그 일에 참여하는 그 일도 창조 신앙을 살아내는 일입니다. 사람 간에 또 기관 간에 국가 간에 다투고 싸우고 죽이면서 창조 세계를 돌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는 보이지 않게, 보이게 보이지 않게 창조 세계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훼손시키게 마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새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기라는 것이었죠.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온 세상에 신음하는 피조물들이 고대하고 있다라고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한 바가 있습니다. 무뎌지고 약해진 우리의 창조신앙을 회복하고 또 삶으로 살아냄으로써 신음하는 피조물들이 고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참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면서도 이 창조 신앙에 깊이 뿌리 내리지를 못하고 여러 세상 문화의 풍조에 휩쓸려 지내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세상 문화에 휩쓸리는 우리의 마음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초월적으로 역사하시지만 우리 내면에 내재적으로 깊숙이 저희들과 함께해 주시며 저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사랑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더욱 깊이 고백하며 창조신앙 위에 굳게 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모든 풍조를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귀한 뜻, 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임을 저희들이 고백하면서 주님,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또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서 선하게 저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